2025년 10월 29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비트코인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 파동은 현재 여기 있는 오연장 터미널 마감이 아직 안 된 걸로 보인다고 얘기 드렸고, 여기까지가 A파고 B파, 그 다음에 C파, D파, E파로 내려올 것 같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차례 더 고갱을 하러 진행을 할 것 같다고 얘기는 드렸는데 안 내려오고 계속 버티고 있었잖아요. 그랬는데 나스닥 빠지면 비트코인이 빠질 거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나스닥이 빠지지도 않았는데 비트코인이 먼저 빠졌어요. 자, 이게 나스닥이고요. 이게 비트코인인데 이 시간대가 여기거든요. 여기 시간대 움직일 때 나스닥은 요거 움직였습니다. 근데 이거 움직일 때 비트코인 움직이는 게 이렇게 움직여요. 나스닥은 올라가는데 비트코인은 빠지는 거죠. 그때부터 갑자기. 그리고 나서 나스닥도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 왔을 때 나스닥이 여기 왔을 때 비트코인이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얘 빠질 때 한 번 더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라, 나스닥보다 비트코인이 먼저 움직이네. 이때 먼저 움직였거든요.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이때 먼저 움직였습니다. 얘 나스닥은 올라가는데 비트코인은 먼저 빠지는 거를 보고 이상하다. 얘네들이 파동은 내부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건데 내부 정보의 표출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나스닥 애들 움직이는 것보다 비트코인 움직이는 애들이 정보가 더 빠른가 하는 생각을 잠시 해봤어요. 근데 그건 모르죠. 제가 걔네들이 더 빠른지 나스닥이 더 빠른지 그건 모르는데 일단 움직이는 거를 보아하니 나스닥은 장 열리고 올라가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바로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심상치 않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고요. 그래서 그 생각이 제가 오늘 테슬라 매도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다가 결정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나스닥을 다시 열어보고 나스닥 파동 카운팅을 테슬라 파동 매매의 기준으로 삼고 테슬라를 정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안 그랬으면은 잘 몰랐을 것 같아요. 나스닥이 올라가고 있는 그 와중에 이렇게 빠지는 거를 보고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았는데 지금도 뭐 많이 빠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면 많이 빠진 건가요? 아직 저점까지 내려오려면 시간 남았으니까 아마 나스닥이 내려오면 비트코인도 같이 내려오지 싶습니다. 그리고 내려와서 이 존은 뚫고 내려올 걸로 보고요. 내려왔다가 ABC로 올라가는 파동을 만든다고 봅니다. 만약에 ABC가 안 나오면 WXYBC를 만들 거라고 보고 밑에까지 내려오면요. 만약에 여기서 올라가면서 WXY다 그러면 여기 있는 E파가 마감되고 전체 삼각형의 A파의 연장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계속 얘기 드리고 있는 건데 이 존 안에서 WXY로 나오면 삼각형의 A파 연장 확정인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이 존 안에서 반등을 해도 ABC면 걔가 C파라고 확정은 할 수 없습니다. 복합조정 Z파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뚫고 내려왔다. 그 다음에 WXY가 나온다 그러면 BC로 돌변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걸 염두에 둬야 되고요. 그게 아니고 여기서 올라간다. 그런데 WXY다. 그러면 C파의 가능성이 높고요. 그게 아니고 여기에서 올라갔는데 ABC다. 그러면 C파일 수도 있고 복합조정의 Z파, E파의 마지막 복합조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은 두 가지 가능성이 다 있으니까 그 점 참조하셔서 비트코인 파동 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